커트 교육하는데 페이드 한 걸 카톡에 보냈던 것 같은데 저랑 이한쌤 둘 다 이제 단톡에 딱 보내고 원장님이 그 카톡으로 그냥 개쓰레기라고 그 뒤로 뭐라 뭐라 계속 말씀하셔서 저랑 이한쌤 둘 다 보고 <laughs> 좀
<laughs> 그러면 고객님을 이렇게 상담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한 명 한 명 쌓아 나가지잖아요. 그 쌓아 나갈 때 어떤 방식으로 좀 신뢰를 더 만들었어요?
재방문해 주셨을 때 한 번 더 여쭤봤던 것 같아요. 저번에 이런 부분 불편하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해드렸는데 하니까 좀 더 훨씬 낫지 않으셨냐 여쭤보고, 그렇게 하니까 고객님들 대부분은 선생님 말대로 그렇게 하니까 훨씬 더 나아지더라 이렇게 반응해 주셔서 그런 쪽에서 좀 신뢰를 가져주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확실히 이렇게 재방문하셨을 때 우리가 고객들에게 집요하게 물어보는 게 중요해요. 고객님 돌아갔을 때 경험을 잘 해보셨냐? 그 경험을 또 다 못 해보셨다면 또 알죠. 고객님이 포기해서 나가 떨어질 때까지 우리는 계속 요구하고, 근데 그게 중요해요. 우리가 돈 받고 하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보다 전문가잖아요. 고객들보다. 고객들의 시선에서 알려줄 수 있는 것들을 다 알려드리고 끝까지 될 수 있도록 도와주려고 하는 게 우리가 가져야 되는.
고객님들이 불편을 경험을 못 해보시고 불편함을 느끼는 부분이 되게 많거든요. 다운펌 하나라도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이 저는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있으시더라고요. 그거에 대해 거부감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도 많고 그런 부분을 먼저 경험을 시켜드렸던 것 같아요. 좀 서비스 개념으로 해드리고 그러면 고객님들이 저번에 했던 거 똑같이 해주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다운펌을 진짜 안 해보시거나 펌을 안 해보시거나 이런 다양한 류의 고객님들이 많으세요. 실패했을 경험이 너무 악몽으로 남아있는 거야. 우리가 두상이나 모발 타입 이런 것들 상담을 하고, 그래서 제가 오늘 한번 경험을 제대로 시켜드리겠다 하면서 무료로 서비스를 조금 해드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험을 시켜드려야 되는 게 우리 헤어 디자이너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면서 신뢰를 이제 쌓아 나갔다는 거잖아요. 근데 그러면 이런 것들을 해오기 위해서 이 시기에서 가장 도움이 됐던 루틴이나 습관은 뭐가 있어요?
루틴이나 습관이라고 거창하게 말할 건 없는데 마인드를 계속 하자 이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뭐 그렇게 안 하면 답이 없잖아요.
네.
예. 앞으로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 그 옆에서 제가 할 때까지 잔소리를 할 거기 때문에 그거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고객이 궁금한 헤어 디자이너의 시선. 시술 전 고객을 보면 가장 먼저 체크하는 포인트는 뭐예요?
모발 전체적인 길이랑 얼굴형이나 이마 모양 이런 걸 좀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을 체크해서 이분만의 그런 느낌을 잘 표현해낼 수 있겠다를 스스로 선정해내는 거네. 그럼 그 선정할 때 그 기준이 좀 뭐예요?
고객님 원하는 스타일 일단 먼저 들어보고 제가 잘 어울리겠다 싶은 것들을 말씀을 드리는데, 고객님을 처음 봤을 때 사람의 이미지나 분위기가 있는데 그건 것 같아요.
아, 고객님을 딱 봤는데 고유의 아우라, 분위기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분위기를 잘 캐치해서 이런 걸 탁탁탁 입혀주는 헤어 디자이너의 역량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역량은 그 헤어 디자이너의 감성의 역량이 어느 정도이냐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는 옷도 다양하게 입어봐야 되고, 우리가 헤어스타일도 다양하게 해봐야 되고, 문화생활도 다양하게 해봐야 되고, 저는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보거든요. 그런 헤어 디자이너가 그런 것들을 경험을 통해서 내 인사이트가 굉장히 넓어져 있을 때 진짜 다양한 폭의 고객님들을 컨트롤하고 추천을 드릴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거는 헤어 디자이너로서의 만들어 나가야 되는 자질인 것 같아요. 얼굴형이 이렇더라도 그 고객님이 이 머리 스타일을 했을 때 그 단점을 다 극복할 수 있을 정도로 그 분위기가 맞춰지는 게 있거든요.
어,
그러면 고객들이 이제 가장 많이 하는 오해나 실수가 좀 뭐 있는 것 같아요.
딱 봤을 때 예쁜 느낌이랑 고객님들이 딱 봤을 때 예쁜 느낌이랑 차이가 조금 나기는 합니다. 저희가 예쁜 느낌으로 추천해드렸을 때 생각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눈이 찔리는 게 되게 많이 불편해 하셔서 생각보다 앞머리를 되게 짧게 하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음. 앞머리는 내가 불편하지 않게 실용적으로 자르려고 하는데 들고 오신 사진 느낌은 앞머리가 다들 긴 사진들이에요.
맞아요.
근데 이 느낌을 원하신다고 하니까 최대한 정제되고 정제돼서 막 이해시키려고 온갖 지랄 염병 생쇼를 다 하면서 설명을 시켜드리거든요. 근데 마지막에 그래도 앞머리 다 잘라주세요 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것도 고객님들께서 이제 경험을 해보셔야 돼요. 경험을 해보시고 깨어가는 거죠. 고객님들도 이거를 앞머리 길이를 타이트하게 가면 안 된다, 좀 이해해가는 시간이 필요한 것 같은데, 근데 대부분이 이제 깨어나서 멋있는 사람으로 또 다시 태어나시잖아요.
경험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네, 오히려 더 멋있어지셔가지고 더 너무 까다로워지십니다. 이것도 디자인의 역량이라고 생각해요. 이것마저도 고객과 소통해 나가는 그 시간이 필요하죠. 자, 챕터 사입니다. 이제 교육에서 가장 도움이 된 부분이 뭐예요? 디자이너 됐을 때.
고객님들 대상으로 머리 해드릴 때 여기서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이 정도 곱슬이 왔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뭐 크게 고민을 하지 않고 데이터가 파트너 때부터 다 쌓여 있으니까 빨리빨리 생각이 나서 막히고 그런 적은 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진짜 근데 이렇게 되게 하려고 인턴 과정을 우리가 세밀하게 레벨을 다 나눠놓고 디테일하게 교육시킵니다. 정말로. 고객과 소통을 원활하게 할 수 있을 정도로 전문적인 지식 수준, 이론 뭐 이런 것들도 교육을 시키고, 그리고 실무에서 사용해야 되는 스킬들, 무한 과제가 나가지 않습니까? 과제 그 충족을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다시 해야죠.
될 때까지 시킵니다. 어설프게 해서 다음 과정을 간다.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런 친구들은 저는 항상 말하는 게 퇴사를 권유합니다. 제발 나가라. 내 발목 잡지 마라. 이런 것들을 많이 말하는데 농담 같겠지만 진심입니다. <laughs> 부담감 느낄 정도로 몰아붙일 수 있는 저의 그래도 리더십이 있어야 되고 교육 시스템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거를 계속 양보하고 양보하고 뭐 이 정도면 됐겠지, 적당히 하면 되지, 이 친구 너무 힘들어하는 것 같은데 이해하고 넘어갈까 하는 순간 브랜드가 무너지더라고요. 그래서 일절 양보할 생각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 그럼 질문은 제가 많은 피드백들을 이제 좀 많이 해줬을 텐데, 이제 원장님이 해줬던 피드백 중에서 가장 기억나는 게 있어요?
쓴소리가 좀 기억에 남는 것 같긴 합니다. 그때가 커트 교육하는데 페이드 한 걸 카톡에 보냈었던 것 같은데 저랑 이한쌤 둘 다 이제 단톡에 딱 보내고 원장님이 그 카톡으로 그냥 개쓰레기라고 그 뒤로 뭐라 뭐라 계속 말씀하셔서 저랑 이한쌤 둘 다 보고 웃기기도 하고 좀 충격받기도 해서 그거를 캡처해서 또 릴스에도 올렸었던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때 당시 기억나요. 너무 이게 눈으로 뜨고 보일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교육시키고 가르치고 막 훈련시키고 했는데 개쓰레기 같은 걸 하나 만들어 놓고 이렇게 딱 카톡으로 이제 이렇게 오늘 과제 완료했다 보냈는데 배터리가 아깝더라고요. 이게 뭐 하는 새끼들이지 그런 느낌이었어요. 뭘 어떤 생각으로 하면은 이렇게 만들 수가 있지 이런 순간이었는데, 근데 그게 매 순간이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자주 있었죠.
자주 거의 매일 제 기준이 아니다 싶은 것들은 진짜 타이트하게 이거를 계속 요구하는 편이거든요. 저의 책임감이잖아요. 이 친구가 힘들어하든 말든 상관없었어요. 이 친구 부모님께서도 어떻게 보면 저한테 믿고 맡겨놓은 건데 그런 것만 생각하면 저도 대충 할 수가 없다. 그래서 혹독한 말과 채찍으로 저는 성장시킵니다. 팀 분위기가 성장에 어떤 영향을 좀 주는 것 같아요?
저는 진짜 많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번에 그 승급식 할 때도 말씀드렸었는데 저는 원래는 연습을 진짜 막 그렇게 하고 하, 했던 적이 잘 없었는데 저희 매장의 면접을 딱 보러 왔을 당시에 저녁에 퇴근하고 왔었는데 파트너 쌤들 다 나와서 연습하고 계시고 선생님들도 디자이너 쌤들도 파트너 쌤들 다 모아서 봐주시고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위기 자체가 다 같이 연습하고 하는 게 저는 좀 충격이라고 해야 되나? 많이 놀랬어요. 와, 진짜 열심히 하는구나 이 생각 들면서 진짜 입사를 하고 싶기도 했고, 입사하고도 저희 뭐 파트너 선배님들 안 되는 거 있으면 다 알려주시고 선생님들도 다 도와주시고 하는 게
근데 진짜 그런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것들은 해야 된다는 걸 인식시키기 위해서 저도 옆에 사람이 하고 이 옆에 사람이 또 하고 하면은 내가 안 할 수가 없어.
네.
하기 싫어도 내가 소외받는 느낌 들거든요. 내가 뒤처지는 것 같고. 그래서 저희 매장은 상대적 박탈감을 들 수 있게끔 많이 노력합니다. <laughs> 이래도 안 한다고? 저렇게 열심히 하는데 너 안 해? 근데 우리 차원헤어가 지향하는 방향성이 항상 성장 성장 성장이잖아요. 그런 가치관이 맞는 아이들이 면접을 통해서 발탁돼서 들어와서 같이 일하다 보니까 굉장히 강력한 동기부여로 서로 성장을 되니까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챕터입니다. 인턴에서 디자이너로 올라오면서 가장 힘들었던 점은 뭐 어디였어요?
일단 첫 달이었던 것 같아요. 이게 뭐 예약도 많이 없고 예약이 없으면 사실 전 디자이너지만 일을 못하는 디자이너기 때문에 인턴도 아니고 디자이너도 아닌 내 정체성이 <laughs> 흔들리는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요즘 뭐 매일매일 자랑스러운 아들이지 않습니까?
그래야죠.
아무것도 안 하고 하루 종일 휴대폰만 보고 있으면 뭐 하냐고 그 인스타그램 남 것만 보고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잘해왔어요. 손님이 없지만 불안감을 갖고 있지만 그 불안감을 내가 해야 될 것들로 꽉 채워나가면서 그 다음 달 맞이하고 그 다음 달 맞이하면서 결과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잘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잘하신 것 같아요. 그럼 앞으로 고객에게 어떤 디자이너로 되고 싶어요?
고객님들이 느꼈을 때 무한한 신뢰를 가질 수 있는 디자이너, 제안해드리는 거를 고객님들께서 의심 안 하고 어, 선생님 생각이 그렇다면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신뢰를 줄 수 있는 디자이너가 되고 싶습니다.
실력에 대한 의심 없이 항상 믿고 맡겨주시는 그게 제일 디자이너에게 최고의 찬사이지 않나 싶어요. 그럼 일 년 안에 이루고 싶은 뭐 목표가 있어요?
매출 천팔백?
천팔백은 애매하게 뭐예요? 이천이면 이천이지.
아, 이천.
또 나약한 소리를 하니까 또 멸치를 좀 해야 되겠네요. 이왕 하는 거 이천 하십시오.
이천으로 해보겠습니다.
예, 할 수 있어요.
목표
그 벌면 벌수록 주변 사람들 지킬 수 있는 힘이 생겨요. 돈이 많다고 해서 내가 명품을 가지고 뭐 내 차가 바뀌고 내 집이 바뀌고 물론 좋지만 제일 좋은 거는 저도 벌어보니까 내 주변 사람들이 힘들지 않게 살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아요. 자, 그러면 오늘 할 질문은 다 끝났는데 어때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습니다.
어, 저도 좀 약간 옛날로 돌아간 것 같았어요. 아, 나도 그때 그랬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종종 앞으로도 이런 컨텐츠를 통해 가지고 차원헤어의 이야기를 조금씩 담아서 풀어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게 있으시면 이런 컨텐츠 한번 해주세요 댓글에 남겨주시면 그것도 참고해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뭐 고객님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저한테 방문해주신 고객님들 너무 감사드리고 아직 방문 못하신 분들은 최고의 경험을 시켜드릴 테니까 예약하고 방문해주시면은 제가 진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첫 방문 한정에 사십 퍼센트 할인 이벤트 하고 있죠.
아, 네.
첫 다운펌 염색 제외하고 모든 시술들은 사십 퍼센트 할인을 해드립니다. 이렇게 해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아까 말한 경험이라는 것들을 한번 해보시면 좋으니까 조금 저렴한 비용으로 한번 경험해보시고, 아, 이런 스타일이 나한테 어울렸는데 그동안 비용 때문에 부담스러웠거나 이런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걸 한번 경험해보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그 이벤트를 하고 있거든요. 언제든지 한번 많이 방문해 주십시오. 그리고 예비 미용인들에게 또 전달할 수 있는 메시지.
이 길을 선택했으면 일단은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중간에 포기하지 말고 여기서 더 못하겠다 싶을 때가 있을 건데 그거는 거짓말이고 한번 더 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는 놈이 이깁니다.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영상을 끝까지 또 챙겨봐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번 시원하게 한번 눌러주십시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